다 같이 사도신경으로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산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사백구 장입니다. 찬송가 사백구 장입니다. 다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나의 기쁨은 사랑해 주님께 있사오니 나의 평안은 온전히 주로부터 나옵니다. 하나님은 나의 산성 피난처 되시니 우리 모두 두려울 것 전혀 없으리라. 나의 소망은 능력에 주님께 있사오니 나의 믿음은 온전히 주로부터 나옵니다. 예수님은 나의 구원 반석이 되시니 우리 모두 걱정할 것 전혀 없으리라. 나의 영혼은 전능해 주님께 있사오니 나의 구원은 온전히 주로부터 나옵니다. 성령님은 나의 능력 참 생명 되시니 우리 모두 의심할 것 전혀 없으리라. 아멘. 오늘 말씀은 사무엘하 십이 장의 말씀입니다. 사무엘하 십이 장 일 절에서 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무엘하 십이 장 일 절에서 칠 절까지의 말씀을 합독하겠습니다. 주님께서 예언자 나단을 다윗에게 보내셨다. 나단은 다윗을 찾아와서 이런 이야기를 하였다. 어떤 성읍에 두 사람이 살았습니다. 한 사람은 부유하였고 한 사람은 가난하였습니다. 그 부자에게는 양과 소가 아주 많았습니다. 그러나 그 가난한 사람에게는 사다가 키우는 어린 암양 한 마리밖에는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그는 이 어린 양을 자기 집에서 길렀습니다. 그래서 그 어린 양은 그의 아이들과 함께 자라났습니다. 어린 양은 주인이 먹는 음식을 함께 먹고 주인의 잔에 있는 것을 함께 마시고 주인의 품에 안겨서 함께 잤습니다. 이렇게 그 양은 주인의 딸과 같았습니다.
그런데 그 부자에게 나그네 한 사람이 찾아왔습니다. 그 부자는 자기를 찾아온 손님을 대접하는데 자기의 양떼나 소떼에서는 한 마리도 잡기가 아까웠습니다. 그래서 그는 그 가난한 사람의 어린 암양을 빼앗아다가 자기를 찾아온 사람에게 대접하였습니다. 다윗은 그 부자가 못마땅하여 몹시 분개하면서 나단에게 말하였다. 주님께서 확실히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지만 그런 일을 한 사람은 죽어야 마땅합니다. 또 그가 그런 일을 하면서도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전혀 없었으니 그는 마땅히 그 어린 암양을 네 배로 갚아주어야 합니다. 나단이 다윗에게 말하였다. 임금님이 바로 그 사람입니다. 주 이스라엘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아멘. 어, 뉴스를 보면 많은 이 사건들이 나오는데 많은 범죄인들이 나옵니다. 근데 많은 경우에 보면은 어, 자기는 아무런 죄가 없다 라고 시작을 합니다. 그러면서 어, 자신의 죄를 숨기려고 거짓말도 하고 또 온갖 방법을과 동, 방법과 수단을 사용해서 자신의 죄를 어, 숨기려고 합니다. 심지어는 기억이 나지 않습니다 <laughs> 라는 말로 어, 자신의 죄를 숨기려고 하지만 결국은 그 죄가 드러나게 되고 또 그것에 따라 죄에 따른 처벌을 받는 것을 우리는 또 뉴스를 통해서, 그리고 어쩌면은 우리 주변에 를 통해서, 그리고 내가 살아온 내 자신의 삶을 통해서도 종종 깨닫게 됩니다. 오늘 말씀에 나오는 다윗이 그랬습니다. 다윗이 아, 여러분 성경 통독을 하고 계시기 때문에 이제 우리 앞에 장에서 어떤 내용이 있는지 기억하실 겁니다. 다윗이 밧세바와 불륜을 저지릅니다. 아, 그래서 완전 범죄로 이렇게 묻혀질 줄 알았는데 이 밧세바가 임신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다윗은 자신의 또 이 죄악이 드러나지 않게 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꾀를 냅니다. 뭐 여러 가지 꾀를 냈지만은 결국 그것이 다 수포로 돌아가서 결국은 어, 최후의 수단으로 밧세바의 남편 우리아를 전쟁터에서 죽게 만듭니다. 그리고 나서 그 과부가 된 밧세바를 자신의 성으로 데리고 와서 자기 아내를 삼습니다. 어, 이렇게 해서 자신이 우리아의 아내를 범한 그런 죄를 완전히 덮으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이런 다윗의 모습을 여호와 하나님 보시기에 심히 악한 것으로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근데 다윗이 이렇게 불륜을 저지르고 그리고 그 남편 우리아를 죽게 하는 그 이후에도 다윗은 회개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 밧세바가 임신한 아이가 태어날 때까지도 이 사건에 대해서 다윗은 잠잠했습니다. 오히려 완전하게 이제 자신의 죄가 다 덮어진 줄 알고 어쩌면은 마음 편히 있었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런 다윗의 죄를 덮어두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다윗을 책망하기 위해서 선지자 나단을 보내십니다. 다윗 앞에서 나단은 그 다윗의 죄를 직접적으로 나무라기보다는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처럼 이스라엘에서 일어난 어떤 사건에 대해서 이야기를 시작을 합니다. 한 성에 두 사람이 살고 있었는데 하나는 부자였고 다른 하나는 가난했습니다. 가난한 사람은 자기가 사다가 키운 작은 암양 새끼 한 마리밖에 없었습니다. 그 양은 그의 자식들과 함께 자라면서 그가 먹는 것을 같이 먹고 그 잔에서 같이 마셨으며 그 품에서 잤습니다. 그 양은 마치 그에게는 딸과 같았습니다. 근데 하루는 부자에게 손님이 왔습니다. 하지만 그는 자기에게 온 손님을 대접하기 위해서 자기가 소유하고 많은 소나 양을 잡지 않고 이 가난한 사람의 그 새끼 양을 잡아서 자기에게 온 손님을 대접했습니다. 예. 어, 이 이야기를 들었을 때 다윗이 마음이 어땠을까요? 아는 것처럼 다윗은 소시적에 아버지 양떼를 돌보던 그 목동이었습니다. 그 누구보다도 이 양 한 마리가 얼마나 소중하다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주변에 그 애완견 키우시는 분들 보시면 어, 정말 그 강아지가 아프면은 그 부모의 그 주인의 마음도 굉장히 아파하고요. 심지어 뭐 키우던 개가 죽거나 하면은 어, 그, 그것 때문에 굉장히 오랫동안 우울증에 시달리시는 분도 있습니다. 이미 개는 동물이 아니라 거의 가족 같은 존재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목자에게 있어서도요, 그 키우는 양은요, 가족과 마찬가지입니다. 신약 성경 보면 예수님께서 그 목자가 양의 이름을 부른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목자와 양이 그만큼 가까운 존재라는 겁니다. 그래서 목자도 양 한 마리 한 마리의 이름을 구분할 수 있을 만큼 가깝고, 또 양들도 그 목자의 목소리를 알아들을 수 있을 만큼 그런 친숙한 관계가 된다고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목자는 그 양들을 푸른 초장으로 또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며 밤에는 그, 그 양들을 보호하면서 정말 가족같이 그 양들을 지킵니다. 그렇게 사랑스러운 양을 옆집 사는 부자가 빼앗아다가 자기 손님에게 줄 식탁에 식재료로 올렸, 올렸으니 이 가난한 사람의 마음은 얼마나 아팠겠습니까?
이 선지자 나단의 이야기를 들은 다윗은요, 어쩌면은 어린 시절 자기가 양을 키웠던 그때가 생각났을 겁니다. 그래서 더 마음속에 화가 치밀어 올랐을 겁니다. 그래서 선지자 나단의 이야기를 다 들은 다윗은요, 오늘 말씀을 보면은 굉장히 불같이 화를 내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정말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오니 그 일을 한 사람은 죽어 마땅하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정말 그런 자는 살 자격이 없다라고 하면서 내 왕국에서 그런 아주 파렴치한 사람은 처형해, 처형해야 된다라고 그렇게 하면서 정말 당장이라도 그 사람을 잡으러 갈 기세였습니다. 그런데 이때 나단이 다윗에게 충격적인 소식을 들려줍니다. 왕이시여, 이 천하의 못된 부자가 누구인지 아십니까? 어, 다윗이 그 나쁜 놈이 누구냐? 물었겠죠. 그랬더니 왕이시여, 바로 당신입니다. 여러분, 이 이야기를 들을 때 다윗이 어땠을까요? 아마도 다윗의 주변에 있었던, 아직 다윗의 그런 밧세바의 범죄 사건을 모르고 있었던, 그것이 완전 범죄처럼 감춰져 있었기 때문에 모르고 있었던 많은 주변의 궁중 대신들과 병사들은요, 선지자 나단이 왕을 모욕한다는 생각을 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자신이 지은 죄를 알고 있는 다윗은 아마 벼락이 떨어지는 느낌을 받았을 것 같습니다. 그가 그토록 감추려고 했었던 죄악인데 하나님께서는 모든 사람이 다 알 수 있는 공적인 자리에서 그 죄악을 드러내셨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 나단 선지자를 통해서 다윗의 숨겨진 죄악을 드러낸 이 사건은 다윗의 권위를 실추시키거나 깎아내리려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요, 지금 다윗을 치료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암 환자는요, 어두운 방 안에 홀로 가둬놓는다고 해서 치료되지 않습니다. 죽음에 이르는 암에 걸렸다는 것을 본인이 확실히 깨달아야 하고, 그로 인해서 의사가 수술하고 치료할 수 있도록 환자가 몸을 맡겨야지만이 암, 암을 치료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은요, 나단의 입을 통해서 다윗이 꽁꽁 숨겨놨던 죄악을 드러나게 하십니다. 그리고 그 다윗의 죄악에 대해서 책망하십니다. 이것은 한, 나단을 통해서 다윗을 죄에서 구원하시려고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다윗은 자신이 자신의 죄를 완벽하게 숨겼다고 생각하고 아무도 모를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다윗은 자신의 죄를 숨김으로써 자신의 죄를 이겼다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오히려 그 죄는 죄로 인해서 다윗은 죄의 종이 되어 살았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자신의 죄를 숨기고 자신의 죄가 감춰져 있는 동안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되어 버립니다. 이런 다윗을 살리시기 위해서 하나님은 나단 선지자를 보내셔서 다윗에게, 다, 다윗에게 한 번에 또 한 번의 기회를 주신 겁니다. 이런 다윗, 나단 선지자를 만난 다윗은요, 사무엘하 십이 장 십삼 절에 보면 그때 다윗이 나단에게 자백하였다. 내가 주님께 죄를 지었습니다. 다윗은 하나님께 자신의 지은 죄를 고백하고 그로 말미암아 이 낫 죄에서 구원함을 받을 수 있게 됩니다. 하나님은요, 죄 지은 인간이 회개하고 죄에서 구원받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은 그를 그래 하나님은 그렇게 죄를 숨기려고 하는 인간에게 회개할 기회를 계속해서 주십니다. 그래서 그 죄에서 구원함을, 그리고 그 죄에서 해방될 수 있도록 계속해서 하나님은 회개의 기회를 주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아담과 하와의 말씀이 있습니다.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 말씀을 어기고 선악과를 따먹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의 눈이 밝아져서 무화과 나무 잎으로 치마를 엮어서 몸을 가립니다. 그런데 그 몸을 가리고 나서 바로 하나님이 나타나시지 않았습니다. 몸을 가리고 나서 해, 날이 저물 때에 하나님이 동산을 거니시는 소리가 들렸다라고 나옵니다. 그 죄를 지었지만은 아담과 하와는 어쩌면은 그 죄를 두 사람만 입을 막으면, 사실 뭐 두 사람밖에 없었으니까요, 그죠? 두 사람만 입을 막으면 아무도 모를 것이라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날이 저물어 하나님이 동산을 거느시는 소리가 들리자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의 낯을 피해서 숨습니다. 그 전에는 하나님과 아무런 거리낌도 없이 하나님과 대화하고 만날 수 있었던 아담과 하와였지만 그 죄로 말미암아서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고 하나님과 단절되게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께서 바로 이 아담과 하와가 지은 죄를 모르셨겠습니까? 하나님은 모르, 다 아셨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시냐면은 내가 어디 있느냐라고 그들을 부르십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이 어디 있는 줄 몰라서 부르시는 것이 아니죠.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기회를 주신 것입니다.
그들이 그들이 지은 죄를 회개하고 하나님께 나아오기를 기, 기회를 주셨습니다. 그러나 아담은 벗은 몸이 두려워 숨었습니다 라고 말합니다. 자신의 죄를 또 한번 숨기려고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러나 그에게 먹지 말라고 한 그 나무의 열매를 네가 먹었느냐 라고 그의 죄를 드러내십니다. 그랬더니 아담은 창세기 삼 장 십이 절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저와 함께 살라고 짝지어 주신 여자, 그 여자가 그 나무 열매를 저에게 주기에 제가 그것을 먹었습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이것은 하와를 탓하는 것 같지만 실제적으로는 하나님을 탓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그 여자가 나에게 주었는데 그 여자를 만든 사람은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자신의 죄를 인정하기보다는 자신의 죄에 대한 핑계를 다른 사람, 심지어 그것을 하나님께 돌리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또 여자에게 물으셨습니다. 그랬더니 여자는 뱀이 저를 꾀어서 먹었습니다 라고 하면 또 뱀에게 탓을 합니다. 서로 핑계를 대며 자신의 죄를 인정하지 않자 그들은 결국 벌을 받게 됩니다. 이런 사건은 또 기록되어 있습니다. 아나니아와 삽비라는 자신들의 땅을 팔아서 하나님께 바치기로 서원을 했습니다. 그러나 그 땅을 판 돈에 욕심이 생겨서 일부를 몰래 빼돌리기로 결정했습니다. 아무도 모르는 두 사람만이, 두 사람이, 두 사람만 입을 맞춘 것입니다. 그런데 그 아나니아와 아나니아가 그 바친 돈, 어, 바칠 돈을 가지고 베드로에게 어, 왔을 때 베드로가 묻습니다. 이것이 전부이냐? 여러분, 일반적으로 베드로가 이렇게 묻지는 않았겠죠. 어? 아니면 하나님께 영광을 올리라. 아니면은 아마도 어, 그 아나니아와 삽비라를 칭찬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베드로가 이것이 전부이냐라는 물음에는 이미 그들이 지은, 그들이 몰래 빼돌렸다라는 것을 베드로는 어쩌면 알고 있었던, 아니면 하나님께서는 그것에 대해서 이미 베드로를 통해서 그들에게 한 번의 기회를 더 주신 겁니다. 그러나 아나니아는 이것이 전부입니다 라고 거짓말을 하고 자신의 죄를 또 숨깁니다. 역시 삽비라도 자신의 거짓말을 하고 자신의 죄를 섬깁니다. 그래서 결국은 회개하지 않고 전부라고 거짓말을 함으로써 그들 모두 심판을 받게 됩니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어떤 죄도 숨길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요, 숨기고 싶은 우리의 죄를 오히려 드러나게 하십니다. 그러나 그렇게 드러나게 하시는 이유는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기 위해서입니다. 우리는 죄를 숨기면 죄로부터 자유로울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죄를 숨기는 그 순간부터 우리는 죄에 얽매이게 되고 죄의 종으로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은 선지자 나단을 통해서 죄를 지은 다윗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보내십니다. 선지자 나단은 이야기 속 부자의 모습을 통해서 다윗의 죄악을 깨닫게 하시고 그리고 다윗의 죄악을 드러내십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는요, 말씀을 통해서 죄를 지은 우리에게 주의 메시지를 들려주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성경 속의 인물들의 모습을 통해 계속해서 우리의 죄악을 깨닫게 하십니다. 하나님은 죄를 지은 다윗에게 심판을 예고하십니다. 만일 우리들도 죄악을 은폐하려고 하며 계속해서 죄 안에서 살아간다면 결국 우리는 죄의 종으로 살아갈 수밖에 없고 죄의 마지막 심판인 죽음을 향해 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주님의 말씀 앞에 반응하는 자, 우리의 말씀을 통해 우리의 마음속에 죄에 대한 깨달음을 갖게 하시고 또는 우리의 삶을, 삶의 과정 속에서 죄에 대해서 깨닫게 하시는, 자신의 죄를 드러나게 하시는 하나님의 기회, 하나님이 주시는 용서의 기회, 회개의 기회를 깨달은 자는 그에게는 새로운 소망이 주어질 것입니다. 하나님은 오늘 어쩌면 저와 여러분에게 또 한 번의 기회를 주십니다. 하나님 앞에 회개하지 못한 죄가 있다면 회개의 자리로 나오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나단 선지자를 통해 죄에 얽매여 있던 다윗을 구원하시는 주님의 그 은혜를 함께 나눕니다. 주님, 오늘 또 우리에게 깨닫게 하시는 주님의 말씀으로 듣습니다. 혹여나 우리 안에 주님 앞에 회개할 것이 있다면 주님 앞에 회개하고 나와 용서의 은혜를 받고 주의 자녀로 살아갈 수 있도록 저희들에게 주의 큰 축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는 죄로부터 자유로울 수 없는 존재임을 고백합니다.
혹여라도 죄의 자리에 선다면 다시 그 자리를 박차고 일어나 회개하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나갈 수 있도록 저희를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